21회 의여고 시험지 해설을 해줄게. 3번 문제 먼저 보고 넘어갈게. 자, 요거 지금 뭐가 나와 있어? 마이너스 무한대가 붙어 있어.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무한대 붙어 있으면 딱 한 가지만 기억을 해. 플러스로 고쳐주면서 루트 앞에다가 하면 마이너스 붙이면 돼. 답은 마이너스 1이 답이야. 그렇지? 자, 이렇게 딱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어. 딴 데는 마이너스 붙이면 안 돼. 루트 앞에만 그렇게 계산을 해줘. 자, 5번 문제를 볼게요. X가 2로 갈 때 fx 샌드위치잖아. 왼쪽과 오른쪽은 당연히 같은 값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럼 2가 나오게 돼. 답은 2가 답이야. 이렇게 풀면 된다. 만약에 이게 다르면 문제 잘못 낸 거야. 자, 6번 문제를 볼게. X가 플러스 0으로 가고 있다고. 이제 모양새가 좀 거시기해. 그 치환을 해줄 거야. X분의 1을 t라고 치환을 해줄 거야. 그러면 x는 뭐가 되냐면 t분의 1이 나와. 그리고 x가 플러스 0으로 가게 되면 t값은 무한대가 나오게 돼. 그냥 그거를 여기다 쭉 갖다 대입을 시키면 x가 플러스 0으로 가는 건 t가 무한대로 갑니다. 이렇게 바뀌고 분모에 있는 1-x x자리에 t분의 1 넣어주면 되고 분자에 t분의 1 하고서 ft 이렇게 넣어주고 빼기 1. 이 계산 결과 번분수 해석하기 위해서 분자분모에다 t가 더 곱하면 t-1분의 여기는 ft에 빼기 t 이렇게 나오게 되지. 근데 이 계산 결과가 1이 나왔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요거 여기 요거 빼갖고 요거 계수가 1이니까 이게 t가 돼야 돼. T. 여기는 2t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ft는 1차식이고 그러니까 ft는 2t 플러스 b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럼 x분의 fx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2가 답이지. T를 뭐 x로 고쳐버리면 되니까. 자, 이제 7번 문제를 볼게. 자, 요거는 뭐 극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유리화만 시켜주면 답 나오는 거니까 요건 뭐 직접 계산하기로 할게. 1번이 답이야. 유리화 해줘. F0의 값은 극한값 구하면 돼. 0에서 극한값. 자, 8번 문제. 곱하기 함수야. 응? 곱하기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됐다는 건 뭐 지금 현재 fx나 x는 의해서 불연속이잖아. 그럼 결국 뭐? 아, g가 0이구나. 이런 걸 준 거지. 그 다음에 g0이라는 건 2의 좌극한 값이고 왼쪽에서 따라가면 뭐 여기 이제 멈추면 이 값 나오잖아. 이 값. 그래서 이거의 g0은 아, 2가 됐구나. 이런 거야. Gx라는 애는 뭐가 된 거냐면 x-2가 되는데 0 들어가면 2 나와야 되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겠지. 그러니까 g1의 값은 1이 답이야. 1번. 자, 9번 문제를 볼게. 자, 요거 앞에 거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1 대입하면 f0은 0 된 거고 f'0은 4가 나온 거야.
알겠지? 로피탈 써, 로피탈. limit x가 0으로 갈 때 분모는 1, 여기는 prime x 이렇게 되고 분자는 3x의 제곱 더하기 3f prime x 이렇게 나와. 그리고 0 대입하면 1 빼기 f prime 0분의 뭐 3f prime 0 이렇게 나올 거잖아. F prime 0이 4니까 1 빼기 4분의 3, 4, 12가 나와서 마이너스 4가 답이야. 4번이 정답이 되겠지. 로피탈 써야 돼. 자, 10번 문제를 볼게. X는 1부터 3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f'k가 같아지는, 자, 2차식에서는 뭐가 답이냐면 중점이 답이야. 중점이. 2차식은. 알겠지? 1과 3의 중점은 2지. 그러니까 얘가 답이야. 딱 기억을 해줘. 2차식에서는 중점이 정답이다. 평균값의 정리가 만족되는 그 x의 값은 중점이다. 2차식에서는. 응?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미분계수는 중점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달라고. 자, 11번 문제는 요거는 3에서 마이너스 2를 뺄 거니까 5개의 f'1이 5입니다. 이렇게 준 거고, 그 f'1이 얼마야? 1인 거지. 응? 그 다음 여기는 로피탈 쓰게 되면 limit x가 1로 갈 때 분모는 1이 되고요. 분자는 f' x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데 알맹이 한 번 더 미분하니까 3x제곱 튀어나오지. 그 3f' 1 이렇게 나와. 답은 3이 답이야. 자, 12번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표현을 썼지만 실제로는 얼마에서 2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럼 1 집어넣어서 같은 결과 나와야 되고, 응? 그 다음에 1 집어넣어서 미분계수도 같아야 돼. 그럼 미분까지 해놓을 거야. F'x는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3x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첫 번째 이 식에다 2를 대입하게 되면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2를 대입한 2가 나오는 거지. A 플러스 b가 0 나온 거야. 이렇게 시간 얻었어. 자, 두 번째 이 아래쪽 식에다가 2를 갖다 대입하게 되면 2a 플러스 b가 1 나와. 1. 알겠지? 그래서 a가 0 될 수, 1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왜? A 플러스 b가 0이었으니까. A가 1이니까 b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F2를 구하시오라고 표현했고 F2는 위쪽에다 대입할 거잖아. 위쪽에 대입하면 F2는 4a 플러스 2b 더하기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응? 근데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두 개 뒤에 얘 두 개는 없어지잖아. 답은 4가 답인 거지. 답은 4번이 답이야. 자, 13번 문제를 볼게. F2가 0이고 3차 함수 fx가 f2가 0이니까 사실 요 그 fx 자리에 x-2 하고 뭔가가 또 이렇게 남아있는 이런 상황이 될 거란 말이야.
알겠지? 근데 분모 요게 지금 x 마이너스 1이 있어서 0 됐잖아. 근데 분자도 0 돼야 되기 때문에 뭐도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1도 들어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알겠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 한번 써보면 식이 limit x가 1로 갈 때, 그러니까 fx라는 애는 우리가 이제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x-1에 x-2에 뭔가 뒤에 하나 더 있어서 x 플러스 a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자, 여기에서 x-1 그 다음에 f prime x의 제곱이야, 제곱. 그리고 여기는 x-1 먼저 쓸게. 요렇게 상황이 만들어졌거든. 그러면 x-는 약분돼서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럼 남는 게 요렇게만 남을 거란 말이야. 이 계산 결과가 마이너스 5분의 1 나왔다는 거거든. 자, 그러면 여기서 f'x 뒤쪽에 있는 f'x 여기에다가 결국에 이제 뭐 대입할 거야? 1 대입할 거잖아. f'1을 구할 거란 말이야. f'1을 구하면 f'1은 자, 요게 남아있으면 걘 0 되니까 이거 뺀 나머지에다가 1 대입한 게 답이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에 곱하기 여기 1 플러스 a 이렇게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계산한 이 결과가 분자랑 똑같단 말이지. 알겠지? 그래서 분모에 이거 제곱이 있잖아. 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약분 잘라버리면 결국에 마이너스에 1 플러스 a분의 1 요게 분모에 하나가 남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거야. 하나가 남는. 응? 그래서 1 플러스 a가 5가 나오는 거지. 오케이. 그 a 값이 얼마야? A 값이 4가 나오게 돼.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3이라는 건 F-3이네. F-3. F-3이라는 건 자, A 자리에다 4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3 넣으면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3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5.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1 나오지. 그 답은 20이 답이야. 4번. 알겠죠? 이렇게 표현이 되겠고, 자, 14번 문제 또 나왔다. 나눗셈 하는 거 또 나왔고, x의 10승 이제는 이제 원론적으로 안 해. 아까 했던 대로 이제 가볍게 갈보볼 거야. x-1의 제곱에 qx 이렇게 나와. 그리고 1 대입할 거라고. 그 다음에 미분해갖고 또 1 대입할 거거든. 이렇게 나와. 위쪽은 쓸 필요가 없어. 사실은. 이제 쓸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x에 1 대입하게 되면 첫 번째 식에 1 플러스 p 플러스 q의 값이 0 나온 거지. 두 번째 식은 10 더하기 p의 값이 0 나온 거야. 그러니까 p가 얼마? 마이너스 10이지. 그러니까 q가 얼마? 9가 나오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답은 8이 답이야.
자, 15번 문제를 볼게. 15번. 그래프 볼 줄 아냐고 물어보는 거야, 지금. 그걸 물어보고 있는 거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지금 limit x가 0으로 갈 때 여기는 마이너스가 나와 있으니까 좌극한, 0의 좌극한 이렇게 따라가야지. 이렇게 따라가야 돼. 1 나오지, 1, 1, 1. 맞지? 답은 기역은 맞는 얘기. 자, 그 다음에 니은은 fx 곱하기야. 곱하기 함수. 자, x는 0에서 연속인 거니? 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그 앞에 거는 f0이 되고 뒤에 거는 f3이 되는데 0에서 지금 눈으로 보고 있듯이 0에서는 어때? 극한이 존재하지 않아. 3에서는 얼마야? 0이지, 0. 아, 요 뒤에 있는 f3이 0 됐어. 이건 연속일 수밖에 없는 거야. 왜? f3이 0이기 때문에 곱하기 함수. 자, 그 다음에 디귿 1, 3 사이에서 저고단의 실근을 갖니? 라는 질문을 던졌으니까 요거 gx로 놓고서 g2를 구해보고 g3을 구해볼 거야. 실제로 반대부호가 나오는지를 확인할 거라고. 요건 g1, f1, f2, 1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지? F1, F2, F1, F1이 얼마야? F1이 0이네. F1이 0이야. F1이 0이기 때문에 이거는 마이너스 3만 남게 되겠네. 음수. 알겠지? 자, G3을 구해보면 이건 F3, F4, 3을 넣었으니까 이거 플러스 1이 나오지. F3이 또 0이잖아. F3이. F3이 0이니까 이거 남는 건 1만 남아. 양수 나오지. 그러니까 저고단의 실근을 갖는 게 맞는 얘기지. 알겠죠? 자, 요거 뭐 유리화하면 되니까 패스할게. 유리화하는 게 힘든 과정은 아니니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원론적인 풀이를 한번 해줄게. 이거 서술형이니까 원론적인 풀이를 해주면 f'x를 구하라 그랬고 지금 f'0을 이걸 이용을 해야 되거든. 이걸 이용을 해야 돼. 자, f'x를 써보면 f'x는 액면 그대로 식을 쓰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게 f'x거든. 알겠지? 근데 그거 약속이 지금 어떻게 나와 있어? 자, 이게 더하기는 이게 덧셈으로 분리시키고 이렇게 써주라는 거야. 그 약속 그대로 지금 써줄 거야. 그럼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는 fx 더하기 fh 마이너스 3xh 플러스 2, 여기까지가 지금 앞에 거를 써놓은 거야. 그리고 뒤에 빼기 fx가 나와야지. 그럼 여기 fx하고 여기 fx는 지워져 없어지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얘는 h 하나 약분돼서 없어지잖아. 알겠지? 그럼 한 번만 더 써주면 가운데 있는 애는 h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3x 이렇게 나오면 되고, 뒤에 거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H분의 fh 플러스 2라고 써줘야 돼. 그럼 이제 뭐를 구하면 돼? 자, 요거를 구하는 게 관건이잖아. 이거를 구해야 돼. 이거 구하라고 f'0은 1이라는 조건을 준 거야. 그럼 여기서 f'0을 구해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똑같은 방식으로 할 거야. 똑같은 방식으로. 자, h분의 f0 플러스 h 마이너스 f0 이렇게 갈 건데 앞에 있는 0은 있으나 마나니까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 계산 결과 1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건 h분의 요거 지금 분리시켰던 것처럼 방금 여기 했던 것처럼 이렇게 분리를 시키면 돼. 0하고 h 가지고. 근데 f0을 구하는 것도 방법이야. 여기서. 응? 여기 x에 0, y에 0 이렇게 넣어버리잖아. 넣어버리게 되면 자, 왼쪽은 f0, 오른쪽 f0, f0 그리고 2만 남아. f0이 얼마가 돼? f0이 마이너스 2가 나와. 오케이? f0이 마이너스 2가 나온다고. 그래서 자, 분자 여기 fh가 되고 f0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이거 플러스 2가 나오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값이 딱 등장하게 된 거지. 얘가 1이야, 1. 알겠지? 그래서 f'x가 이제 뭐가 된 거야? 최종적으로 f'x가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1 이렇게 나온 거지. 요게 구하고자 하는 답이야. 이게 원론적인 풀이. 근데 이걸 이제 편미분을 이용을 한다. 그러면 요 전회에서 20회에서 편미분 이용하고 보여줬잖아. 편미분 이용하면 x만 문자로 생각을 할 거야. f prime x 플러스 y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는 f prime x가 되고 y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3y 이렇게 남게 되겠지. X에다 뭘 대입한다고? X에다 0을 대입한다고. 주어진 조건을 대입하고 y에다 뭘 대입한다고? X를 넣어야 돼. 응? 그럼 얘가 f prime x가 나오고 여기는 f prime 0에 y에다 x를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3x가 나오겠지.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라고 곧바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설을 해줬으니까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자, 18번 문제를 볼게. 요거 위 한 점 P, A, B에서 곡선 이거의 그건 두 접선이 서로 수직입니다. 접선이 접선. 그랬으니까 뭐 판별식 D는 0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왜 2차 함수니까. 그치? 2차 함수니까. 그러면 요 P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을 생각을 할 건데 요 지금 일단 B는 2분의 1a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A, B를 지나는 직선은 y는 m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알겠지? 그럼 요 두 개를 연립을 시켜주게 되면 여기다가 6분의 1x의 제곱 이렇게 연립을 시켜주게 되면 6분의 1x의 제곱 이거 넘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한번 전개할까 그냥? 전개해서 써줄게. Mx의 마이너스 am 플러스 b 6분의 1 x의 제곱 이렇게 되고, 자, 이쪽으로 싹 다 넘겨줄 거야. 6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mx에 플러스 am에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요거 이제 판별식 d가 0 돼야 되니까 판별식 넣어주면 b제곱 m제곱 마이너스 4ac 들어갈 거니까 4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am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올 거거든. 이 결과가 0인데, 응? 이 결과가 이건 m제곱 마이너스 3분의 2am 뭐 그다음에 플러스 3분의 2b 이렇게 나오게 되지. 그치? 근데 여기서 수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m 값이 두 개가 나올 거라고. 응? 여기 m에 관한 2차식이 나왔는데 m 값이 두 개가 나올 텐데 그게 두 근이야. m1, m2. 근데 두 근의 곱이 지금 얼마? 3분의 2b가 된 거잖아. 근데 그 결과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응? 마이너스 1이. 그럼 b는 얼마가 된 거야? 근데 b가 뭐였어 아까? B가 요거였잖아 요거. 2분의 1a 마이너스 1이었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2분의 3인 거거든? 요게 2분의 1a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오케이? 양변에다 2가 더 곱하면 마이너스 3은 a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와. A 값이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지. A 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게 답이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 자, 이거 요거 시험지 해설은 여기까지 해줄게. 자, 선생님이 푸는 방식과 너희들이 푸는 방식이 같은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 그렇게 해서 통일을 시켜주면 돼. 시간 걸리지도 않아. 그렇게 풀면. 수고했어.